통돌이 세탁기와 드럼 세탁기 중 어느 것을 고를지 고민이시라면 빨래와 건조까지 다 해주는 드럼 세탁기 건조기 세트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요즘 집안일 귀찮고 할 일도 많아서 빨래와 건조까지 다 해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고 계신다면 에이아이 기능과 대용량으로 고민을 싹 날려줄 삼성 그랑데 에이아이 세탁기 건조기 세트가 사십이 퍼센트 플러스 카드 할인 육 퍼센트 할인 중이니 영상 보시고 현명한 선택하세요. 자, 그럼 구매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정상가 이백구십만 팔천 원인데 현재 백이십이만 칠천 원 역대급 할인하고 추가 카드 할인 십만 원을 더 할인해서 단돈 백오십팔만 천 원 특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백삼십이만 칠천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세탁기는 이십일 킬로그램 초대용량이라 이불 패딩 같은 부피 큰 빨래도 문제없이 들어갑니다. 게다가 에이아이 맞춤 세탁 기능이 있어 옷감 종류와 오염도를 스스로 인식해 세탁 코스를 알아서 추천해줍니다. 그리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 세탁 기능 덕분에 미세한 세균이나 알러지까지 제거해주니까 아이 있는 집이나 민감성 피부 가족에게도 안심이에요. 세탁통은 무세제 통세척 기능으로 세제 없이도 구십구 퍼센트 살균 세척이 가능해서 위생관리도 간편합니다. 그 다음 건조기는 십칠 킬로그램 대용량으로 세탁기랑 찰떡궁합이에요. 역시 에이아이 맞춤 건조 기능이 들어있어서 옷감 종류에 따라 알아서 최적의 건조 모드를 선택해주고 에너지 절약 모드까지 있어 전기요금 걱정도 줄여줍니다. 그리고 물세척 가능한 마이크로 집진 필터가 들어있어서 미세먼지까지 깔끔하게 걸러줍니다. 그리고 이 세트는 직렬 설치 키트를 활용해서 위아래로 세트 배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공간 활용이 탁월합니다. 특히 세탁실이 좁은 아파트 구조라면 이게 진짜 큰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디자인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비스포크 라인답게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화이트 톤이라 세탁실 인테리어와 깔끔하게 어울립니다. 이상으로 삼성 그랑데 에이아이 세탁기 건조기의 구매 가이드를 무려 총 사십이 퍼센트 플러스 카드 할인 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소개해드렸는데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